나이스 짬뽕.
아이고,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좋고. 나이스. 안녕하십니까. 도시낚시꾼 채널 운영자 조사랑입니다. 오늘은 새봄을 맞이해서 조사랑의 새로운 채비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채비는 도시낚시꾼의 비장의 무기를 갖다가 천기 누설을 하겠습니다. 공짜입니다, 공짜. <laughs> 저만의 채비인데요. 오늘 낚싯대는 두 칸 반대로 해서 세팅을 해보겠는데, 기본적으로 짬뽕 채비가 되겠습니다. 전편에서 여러 번 걸쳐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원줄에 위쪽으로다가 스토퍼 2개, 반달 구슬을 좀 달았습니다. 왜냐면은 여기에 핀도래의 이 구멍이 커서 일로 타고 넘어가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양쪽으로 반달 구슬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이렇게 핀도래를 끼고 핀도래에다가 이렇게 찌를 교체하기 쉽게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그 밑으로다가 스토퍼 2개를 또 끼고 쭉 내려가서 스토퍼 위에 하나 있고 유동추를 갖다가 2g 전후 되는 걸 갖다가 이렇게 꼈습니다. 그 밑으로 유동 홀더가 있습니다. 그 밑으로 스토퍼를 두세 개 정도 껴놓고 핀 그립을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유동추는 중통 모드로 변환할 때 사용하기 위해서 껴놓은 겁니다. 오늘 조사랑에 소개해드릴 채비에서는 이 유동추가 필요 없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플라스틱을 분리시켜서 빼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빼내서 따로 보관을 하고, 유동 홀더에다가 편납을 감아 가지고 찌 맞춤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 끄트머리 핀크립에다가 목줄을 끼워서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핀크립을 잠가주고 이렇게 하면은 목줄을 좀 튼튼하게 썼습니다. 1.25 나일론 목줄로 해서 긴 목줄은 35, 짧은 목줄은 25, 이렇게 단차를 10cm를 줬고 바늘은 무미를 6호로 이렇게 묶었습니다. 찌는 고추형 찌로서 길이는 50cm가 되겠고 부력은 1.6g이 나가는 그런 저부력찌가 되겠습니다. 지금 도시낚시꾼에 소개해드리는 채비는 조사랑이 이름 짓기를 100수 채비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만큼 많이 잡을 수 있는 채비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 찌의 빨간 부분, 여기 이 찌로서는 9마디가 되겠네요. 9마디에다가 바늘을 달고 찌를 맞추고, 그리고 수심은 3마디만 수면으로 나올 수 있도록 맞춰서 낚시를 하는데, 운영 방법도 다양하게 되겠습니다. 그때그때 달라서 떡밥을 달아가지고 처음에는 목줄이 이렇게 슬로프가 질 수 있도록 슬로프로다가 일단은 던져놓고, 이게 이제 떡밥이 풀리면서 서서히 이게 당겨오게 됩니다. 찌 부력에 의해서 당겨오면 이 떡밥이 이동하면서 움직이게 되죠. 그죠? 떡밥이 풀리면서 찌는 올라가고 떡밥은 앞으로 당겨지게 됩니다. 그래 이 움직이는 그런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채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움직이는 미끼를 붕어가 보고서 달겨들게 하는 그런 채비가 되겠습니다. 그 입질을 빨리 받기 위해서 이런 채비를 운용하는 건데, 유동추를 이렇게 맨 아래 핀크립 위에다가 이렇게 위치를 시킬 때는 이제 바람이 불거나 던지기 좋게 하기 위해서는 밑에다가 이렇게 위치를 시키고, 또 이제 사선 모드로 다 해서 찌를 천천히 내려가게 하기 위해서는 이 유동추를 찌고무 바로 밑에까지 이렇게 올려서 바짝 붙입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떡밥을 던지면은 물에 떨어지자마자 이 찌는 이렇게 직립이 돼서 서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떡밥을 다룬 바늘이 서서히 서서히 물속으로 잠겨서 바닥에 닿으면서 이 사선을 긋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예민한 입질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도 구사하는 그런 다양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채비가 되겠습니다. 이 채비는 초보자들한테는 권장하기가 어렵습니다. 운용하기도 어렵고 채비하기도 어렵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좀 있어서 중수 이상 고수 이런 분들이 운용을 하면은 아주 재미있는 조과를 그야말로 백수를 거둘 수 있는 그런 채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채비 설명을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현장에서 직접 운영하면서 붕어를 낚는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떡밥 운용에 관한 사항도 이제 다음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채비로 즐거운 낚시, 하루에 100마리를 낚는 낚시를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붕어 안 나오는 데 가가지고 안 잡힌다고 저한테 항의하지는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 가지 그 여건에 따라서 약간의 그 차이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을 이해해 주시고 낚시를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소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야, 힘 좋다, 힘 좋다. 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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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좋아, 좋아. 나이스. 와, 힘 좋고, 힘 좋고. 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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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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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네, 사고. 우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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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우와.
그렇지. 와. 아이고, 허리야. 나이스 짬뽕. 나이스 짬뽕. 자, 100수 채비로 잠깐 동안에 잡은 붕어입니다. 오늘 조황이 좋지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낚아봤습니다.